얘들아, 이번 시간은 저번에 뭐 했어? 약분과 통분 중에 약분을 배웠잖아. 그럼 이번엔 뭘 배우겠어? 통분을 배우겠지, 통분. 그러니까 이번에 배울 게 분수의 통분이랑 분수의 크기 비교를 배울 거야. 그럼 일단 분수의 통분. 통분이란 말이 뭘까? 통분이란 말 잘 모르잖아. 그래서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을 통분하기 이렇게 나오면은 너네 당황할 수가 있어. 그럼 통분이 뭐냐? 통분이라는 거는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하는 거. 지금 분모가 사랑 육으로 다르잖아. 그럼 이런 거를 같게 해줘서 그 다음에 계산을 해주는 거야. 그리고 이렇게 분수의 분모를 같게 해주, 해줘서 분모가 같아지지. 그러면은 분모가 같아지잖아. 그런 거를 공통 분모라고 하는 거야. 공통 분모. 그럼 여기서 이제 얘네를 통분하는 과정을 해볼게. 해보면은 사분의 삼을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해주는 거야. 분모 분자를. 육분의 일도 똑같이 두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 여섯 배 해주는 거야. 이런 과정을 거치면은 어? 여기 보면은 분모와 같은 게 뭐가 있어? 십이분의 구랑 십이분의 이, 그리고 이십사분의 십팔이랑 이십사분의 사가 있잖아. 그럼 여기서 볼 때 분모분의, 분모가 같으니까 이런 거를 찾아서 나타내 준 게 통분을 한다고 할 수가 있어. 그러면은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을 통분하면은 분모와 같은 거 십이분의 구, 십이분의 이 이게 통분을 한 거고, 이십사분의 십팔, 이십사분의 사 이게 통분을 한 거야. 아까 사분의 삼과 육분의 일을 통분을 할 때 일일이 다 이렇게 배수를 해서 구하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그래서 다르게 쉽게 구하는 방법 알려줄게. 첫 번째, 분모의 곱, 그러니까 사랑 육의 곱인 이십사를 공통 분모로 하여 통분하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분모의 최소 공배수, 사랑 육의 최소 공배수인 십이를 만들어줘서 통분하는 방법이 있어. 그러면은 분모의 곱을 나타낼 때는 앞에 거에다가 똑같이 곱해주는 거야. 이십사를 만들어주는 거야. 분모 분자에. 그럼 분모를 이십사를 만들어주려면은 육을 곱해야겠지. 그럼 똑같이 분자에도 육을 곱해주고, 육분의 일도 이십사를 만들면은 분모에 사를 곱해야 되니까 분자에 사를 곱해서 이렇게 통분해주는 방법이 있고, 두 번째 방법은 최소 공배수를 만드니까 십이를 만들어야 되면은 사에다가 삼, 분자에도 삼을 곱해주고, 육분의 일 같은 경우에는 십이를 만들려면은 분모 분자에 이씩을 곱해줘서 이렇게 두 가지 방법으로 통분을 하는 방법이 있어. 이게 숫자가 작으면은 두 분모의 곱으로 하는 게 편한데, 너네가 이제 숫자가 커지면은 최소 공배수를 구해서 통분을 해주는 방법이 훨씬 빠를 수가 있어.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분수의 크기 비교. 분수의 크기 비교는 어떻게 하겠어?
두 분수가 있어. 그러면은 분모가 다르면 크기 비교를 못 하잖아. 그럼 이거를 통분을 해주는 거야. 첫 번째 두 분수를 통분하고 두, 두 번째 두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주면 돼. 그럼 두 분수를 통분하면은 아까처럼 분모의 곱으로 나타내. 분모의 곱 십으로 통분을 해줘서 크기가 같아지면은 분자, 아, 분모가 같아지면은 이제 크기를 비교해 줄 수가 있지. 십분의 오랑 십분의 육이 있으면은 십분의 육이 더 크지. 그러면은 이거 다시 원래 분, 원래 분수로 고쳐서 크기를 비교해주면 된다. 그러면은 이제 복잡하게 세 분수의 크기 비교가 나와. 세 분수의 크기 비교는 어떻게 할까? 첫 번째로 앞에 거 두 개 크기를 먼저 비교해 주는 거야. 삼분의 이랑 오분의 사의 크기를 먼저 비교해 주고, 두 번째 오분의 사랑 팔분의 오의 크기를 비교해 줘. 그 마지막으로 맨 앞에 있는 삼분의 이랑 팔분의 오의 크기를 비교해 주는 거야. 그래서 첫 번째 거 크기 비교하면 뭐가 더 커? 오분의 사가 더 크고, 두 번째 거 비교하면은 팔분의 오보다 오분의 사가 더 크고, 그러면은 오분의 사가 제일 크겠지? 세 번째 거 비교하면은 팔분의 오보다 삼분의 이가 더 크니까 결과적으로 얘네 셋을 비교하면은 오분의 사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삼분의 이, 그 다음에 팔분의 오가 되는 거를 알 수가 있어. 너네가 이제 통분을 통해서 크기 비교를 할 수 있는데, 이렇게 세분수 같은 경우에는 좀 오래 걸리니까 계산에 유의해주고 복습 잘하고 다음 시간에 보자. 안녕.